안녕하세요. 이거는 반바지고요. 반바지인데 고무줄 밴드, 밴드 반바지인데요. 여기, 여기 댕고가 지퍼가 없는 거예요. 지퍼 없이. 어, 지퍼 없는데 겉에서 볼 때 지퍼가 있는 듯하게 보이는 거, 이거는 공갈 댕고라고 하는데요. 공갈로 있다는 거죠. 거짓말로 댕고가 있다. 이런 표시인데 여기도 보면 이거 샘, 샘플이에요. 샘플도 여기 댕고 이렇게 예쁘게 돌려라 라고 이렇게, 이렇게 지적이 왔잖아요. 그리고 보면 이것도 그래요. 아, 여기도 좀 예쁘게 돌려달라. 근데 이거 예쁘게 돌리는 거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통 이렇게 하면요, 요게 이제는 자신이 없는 분은 이렇게 해서 댕고를 그려서 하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그림 모양대로 박으면 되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그려서 그림 모양대로 박는데, 그림 모양대로 박아도 좋지만 이렇게 그리면 또 시간이 걸리잖아요. 우리는 시간이 금이니까 시간을 절약하는 거예요. 뒤에서 보면 이런 이렇게 앞판이 두 장의 재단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두 장의 재단물이 있으면 두 장을 잡고 한 장, 두 장을 잡고 여기를 오버룩을 해도 인터 오버룩을 해도 되고 그냥 오버룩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인터 오버룩, 우라가 없기 때문에 오버룩을 해주는 거예요. 안쪽에서는 말아박기를 꼭 안 하셔도 되고, 아, 굳이 하시고 싶은 사람은 하셔도 됩니다. 근데 요거는 안쪽에는 거의 말아박기를 잘 안 하죠. 오버로크 이렇게 놔두고요. 일자로 여기, 여기를 박은 거는 막은 거예요. 여기가 벌어지지 않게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공갈 모양을 이렇게 할 건데 그리지 말고 요거는 안쪽에서 시접대로, 자, 안쪽에서 요 시접대로 남자는 요쪽으로 돌리고 여자 거는 이쪽으로 돌려요. 그랬는데, 자, 여자는 요쪽 오른쪽, 남자는 왼쪽. 그렇지만 요, 요즘에는 거의 오른쪽 왼쪽 구분 잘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이거 트레이닝 같은 경우는 그냥 남녀 구분 없이도 많이 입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할 때는 이쪽 남자 쪽으로 한다 그러면 요 시접이 있잖아요. 이 재단물 시접대로 안쪽에서 한번 박아보면 겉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고 다시 설명. 여기에서 댕고를 예쁘게 돌리는 법이에요. 요 오버룩 시접, 오버룩 시접대로 이렇게 모양대로 돌리는 거예요. 끝에 와서는 좀 신중해야 되겠죠. 예쁘게 돌아가게 하려고 동그랗게. 그리고 뒤에서 보면 여기 밑에까지도 시접 위에 바로 시접 위에 바로 이렇게 스테치를 때렸어요. 그러면은 겉에서 보면 이렇게 겉에서 봐도 이렇게 예쁘게 나왔죠. 댕고 모양이 이렇게 예쁜 게, 예쁘게 나온 게 자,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예쁘게 나왔죠. 자, 가다 한번 대볼까요? 가다 모양하고, 자, 요게 댕고 가다였잖아요. 그대로 보면 이 사이즈가 볼까요? 이렇게 사이즈가 딱 이렇게 딱 맞, 맞는 게 보이죠. 박은 선하고 이 댕고 모양 가다하고 이렇게 딱 맞아요. 왜냐면 재단이 속에서 시접이 이렇게 요 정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보면 마찬가지예요. 자, 여자 거는 이쪽에 놓고 돌리시면 되고 남자 거는 이쪽으로 놓고 돌리시는데 지금 저는 남자 쪽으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끝나, 자, 좀 더 당길까요? 여기 끝나는 부분을 이렇게 동그랗게, 그래도 자신이 없다 그럼 몇 개 그려서 해보고 감을 잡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밑에도 스테치도 속에서 때린 거예요. 시접 박아진 선 바로 옆에. 그러면 자, 속에서 봐도 이 스테치가 이렇게 보이나요? 자, 이럴 때는 카메라가 약간 뒤로 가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예쁘게 딱 이렇게 예쁘게 나왔죠. 여기 끝까지. 그러니까 요거 때리실 때는 안쪽에서 우라 쪽에서 자, 이래 놓고, 자, 시접 부분, 이 오버로크 시접 친 부분, 이 부분대로 그대로 속에서 돌려주세요. 밖에서 그리고 또 밖에서 잘못하면 시접이 빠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에서 하면은 시접이 빠질 일이 없는 거죠. 보고 하니까 이렇게 완전히 꿀팁, 꿀팁이죠. 자, 요렇게. 그러면 이것도 예쁘게 이렇게. 바지는 아무래도 이 댕고가 하이라이트잖아요. 하이라이트 부분이기 때문에 이 댕고 부분 그래도 자신이 없다 그려서 하세요. 그리고 연습하셔서 안쪽에서, 안쪽에서 박는 게 오늘의 팁이었습니다.